안녕하십니까. 오늘은 2011년식 K7입니다. K7 차량인데 차가 아주 멋진 차량입니다. 근데 이게 차가 숨겨진 어떤 비밀이 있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아주 이 차도 어떻게 보면 큰일 날 뻔한 그런 사례인데, 자, 보셔요. 자, 보셨는가요? 자, 옆에 보시면 레버 있죠? 레버를 제껴야지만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겁니다. 그죠? 그건 아시죠? 제껴야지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죠. 근데 보셔요. 손 안 댔습니다. 손 안 댔는데 그냥 고개가 끄덕끄덕 합니다. 핸들이 보셔요. 잠깐 음악을 자 보셔요. 아주 재밌는 일 있죠. 이렇게 마음대로 놀아버립니다. 그래서 운전을 할 때 이렇게 막 이렇게 왔다 갔다 하니 아주 불편하니 운전을 하셨어요. 그래서 이번에 이거를 지금 그 교체를 해보는 작업을 할 건데요. 이것도 뭐 별거 없습니다. 보시면 지금 보시죠? 아주 위험했던 그런 상황이었죠. 자, 이제 하나씩 탈거를 이제 한 번씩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이것을 빼기 위해서는 핸들대와 밑에 커버를 벗겨 내줘야 됩니다. 뭐 커버는 누구나 웬만하신 분들 다 아시는데 일단 한번 하나씩 하나씩 해보겠습니다. 자, 방금 핸들도 빼내고 핸들 빼내고 그 다음에 밑에 커버, 밑에 무릎 커버죠. 커버 빼고 그 다음에 핸들 덮개까지 다 뺐습니다. 여기까지는 굉장히 쉬운 작업이라 굳이 찍을 필요가 없을 것 같아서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핸들 빼게 되면 <coughs> 이제 이런 부품들이 나옵니다. 이것은 이제 그 방향 지시등, 또 라이트 이렇게 이런 게 되고, 그 다음에 와이퍼, 브러쉬죠. 자, 이거를 자, 양쪽으로 두 개가 있습니다. 볼트가 위쪽 아래쪽에 있는데 위쪽은 풀었어요. 지금 풀어냈고 아래쪽을 이렇게 풀게 되면 이게 이렇게 쏙 나옵니다. 이렇게 뽑아져요. 아주 간단하니 돼 있죠. 그죠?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 부분, 커넥터 이 부분을 꾹 누른 다음에 이렇게 빼주면 됩니다. 빼주고 이쪽도 꾹 누른 다음에 이렇게 빼주고 또 한쪽으로 놓고, 그러면 오늘의 문제가 되는 녀석이 나오죠. 이 부분이죠. 이 부분. 이 부분.
아주 목 디스크가 굉장히 심한 녀석이죠. 원래 이 녀석을 아까 레버만 살짝 보였는데 이 녀석을 올린 다음에 그 다음에 이렇게 왔다 갔다 해야 됩니다. 이렇게 우두둑 우두둑 소리 안 나죠? 이것을 레버를 제끼니까, 근데 이 부분이 망가지니까 이 부분을 안 제껴도 이렇게 돼버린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큰일 날 뻔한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커넥터도 빼주게 되죠. 커넥터도 자, 배선도 이렇게 클립이 걸려있는 부분을 제끼고 이렇게 안쪽으로 이렇게 제껴주게 됩니다. 그러면 이 녀석이 나오죠? 그러면 자, 보시면은 자, 아래쪽에서 보겠습니다. 자, 벌 12mm입니다. 12mm 하나, 여기죠, 요거 두 개. 저 아래쪽, 이거 보이시나요? 세 개, 바로 옆에 또 네 개. 이 친구들만 풀어주게 되면 어느 정도 이렇게 제껴지게 됩니다. 그 다음에 하는 일이 이거 있죠. 이게 12mm 볼트인데 얘도 풀어주게 되면 이렇게 나와요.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하나씩 이제 풀어보겠습니다. 자, 두 개, 세 개, 네 개죠? 네 개고, 그 다음에 커넥터가 하나 더 있는데 옆에 이 녀석을, 자, 옆에 이 녀석까지 뺐습니다. 자, 뺐죠? 커넥터가 여기에 이 녀석이 들어가 있는데 뺐습니다. 그 다음에 자, 12mm입니다. 12mm를 자, 풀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풀어주면 자, 오늘의 주인공이 나올 것 같습니다. 자, 빼보겠습니다. 자. 아이고, 후, 오늘의 주인공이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생겼네요. 자, 부품이 왔는데, 이 친구거든요. 이 친구입니다. 품번은 이렇게 되네요. 자, 이렇게 단품으로 전자식 MDPS 방식 같은 경우는 이쪽 옆에가 큰 모터가 있는데, 제가 초창기에 보시면 제가 MDPS 교체하는 장면을 제가 K7 한번 올린 적이 있는데, 그거 참고하시면 어느 정도 MDPS하고 일반 유압식 핸들하고는 많은 차이를 느낄 수가 있을 겁니다. 비교를 해보셔도 이건 신품이고 이거 방금 빼낸 부품인데, 문제가 되는 부분이 이 부분이죠. 이 친구를 제꼈을 때, 레버를 옮기면 이렇게 목이 흔들리는 그런 장치인데 이게 망가져 버렸어요. 잡고 있는 장치가. 자, 다시 이제 조립을 해 보겠습니다. 자, 이대로 갖고 가서, 자, 여기다가 볼트를 자 12mm 걸어주고, 잠시만요. 자, 방금 걸었습니다. 한 손은 못해서 한 손을 이거 들고 이거 볼트를 걸어야 되기 때문에 이거죠, 이거. 일단은 손으로만 걸어놨습니다. 양쪽으로. 이거죠. 그 다음에 저 아래쪽 12mm 볼트를, 자, 이건데요. 예, 이게 두 개가 들어갑니다. 이거를 양쪽으로 고정을 시켜 보겠습니다. 자, 볼트를 방금 위에 걸고 아래쪽도 이렇게 손으로만 걸어놨습니다. 양쪽 두 개. 이제 전동으로 조여 볼 건데요. 자, 됐죠. 그 다음에 커넥터도 옆에 핸들 잠금 장치 커넥터, 자, 얘도 꼽아주고, 안 꼽아지려고 했나냐? 오케이. 똑손하게 꼽아졌죠? 자, 그 다음에 핸들 샤우드죠. 이게 핸들 조인트 밑에 오무기아 쪽으로 가는 오무기아하고 이 핸들 샤프트하고 연결시켜주는 중간 연결 그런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쏙 들어가죠. 자, 그 다음에 이 친구도 이 볼트죠, 이 볼트. 좀 특이하게 생겼죠. 이 볼트를 여기다가 이렇게 집어넣어서 조여주게 됩니다. 이렇게 조여주면, 자, 일단 됐죠? 그 다음에 12mm 스패너로 이렇게 조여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흡, 됐어. 됐고, 그 다음에 자, 안녕하세요. 자, 그 다음에 조금 전에 뺐던 이거 방향 지시등과 라이트 레버죠. 자, 이것도 레버가 한쪽은 분리가 됩니다. 한쪽은, 자, 보여드릴게요. 한쪽은 브러쉬 부분만 이렇게 분리가 돼요. 보시겠습니다. 보셔요? 빠지죠? 빠지죠? 자, 꽂을 때도 이제 이 부분만 별도로 나옵니다. 이 부분하고 그 다음에 이거 레버가 따로따로 이렇게 구분이 돼서 나오니까 부품을 교환하실 때 이것만 별도로 주문해서 교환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결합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자, 한쪽에 전쪽에 이것도 조여주고, 그 다음에 위쪽도 쏙 집어넣어서 이렇게 조여주고, 이렇게 해서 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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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렇게 조여주고, 그 다음에 조금 전에 이거 뺐던 저기다가 고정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커넥터를 꼽아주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반대쪽도 자, 됐습니다. 됐죠? 잘 됐죠? 이렇게 하는 겁니다. 또 하다 그 다음에 커버 씌우고, 그 다음에 clock spring 끼우고 그러면 될 것 같아요. 자, 방금 조립이 다 끝났습니다. 끝났고, 지금 보시면, 자, 보세요. 안 움직이죠? 안 움직이죠? 자, 레바를 제끼고, 자, 어때요? 움직이죠? 이렇게 돼야 됩니다. 이렇게 이걸로 높이를 조정하는 건데, 이렇게 단계별로 해서. 근데 이게 망가진 겁니다. 그래서 수리가 다 된 거니까, 어차피 윗부분은 탈부착하는 방법들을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좀 시간 관계상 건너뛰었으니까 이해해 주시고, 이제 마지막에 커버만 채우면 끝나게 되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일단 오늘은 K7 핸들 샤프트죠. 교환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예, 감사합니다.